응? 뒤집어. 옳지. 꾹 눌러. 꾹. 꾹. 어? 한 번 더 눌러야겠다, 다미야. 꾹. 헉, 됐네. 손가락 꼭꼭. 손가락 통. 헉, 나왔어요. 빵개 모양이야. 넓은 데다 찍어보자, 다미야. 넓은 데 여기. 꾹. 어? 살살 찍었구나. 한 번 더. 힘껏. 꾹. 헉, 됐다. 손가락 통통. 어! 콕. 콕. 우와, 빵깨네, 빵깨. <laughs> 먹었어. 맛있어요. 남은 건 그릇에. 잘렸구나, 빵깨가. 다음에 이거 꽃 모양 해볼까? 꽃 모양. 꾹. 한 번 더 꾹. 꾹. 됐다. 손가락 콕콕. 콕. 먹고 싶어. 옳지, 그래, 먹어. 어디 갔어? 너무 맛있어.